이렇게 다이소의 새로운 디자인의 네일팁들이 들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종류별로 가져와 봤습니다. 일 번입니다. 연한 스킨 톤의 핑크 베이스에 아이보리 컬러와 연한 블루 컬러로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. 포인트로 진주 장식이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서 귀여운 느낌을 주는 이 번입니다. 깔끔한 블랙 컬러 팁 위에 커다란 빅 파츠 몇 개만 올라가 있어서 세련되고 시크한 느낌을 주는 삼 번입니다. 어두운 핑크 브라운 베이스에 귀여운 하트 무늬랑 리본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. 영롱한 무광 하트 모양 빅 파츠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. 프리 엣지 부분엔 이렇게 얇은 프렌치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하고 사 번입니다. 원석 느낌이 나는 브라운 컬러의 마블 네일로 끝부분에 마찬가지로 얇게 프렌치가 들어가 있어서 깔끔한 느낌이 들고요. 작은 골드 참이 이렇게 중간중간 포인트로 올라가 있어서 사 번 아티스트 디자인입니다. 스킨 톤의 베이스에 생기 있는 핑크빛 치크 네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어, 영롱한 사각형 빅 파츠가 포인트 장식으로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